안녕하세요. 가정통신문 읽어주는 남자 중앙중학교 교사 박진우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교육부 뉴스를 통해 알아봤듯이 오월 이십팔일 이후로부터는 전체 학년 중에 삼분의 일만 등교가 가능한 것으로 경기도는 변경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래 안내되었던 가정통신문에서는 두 개 학년이 한 주차에 나왔다가 그 다음 주에는 한 개 학년이 나오는 지침으로 저희 학교에선 정했었는데 이것이 모두 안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변경된 사항을 지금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유월 이일인데요. 여러분들 이미 아시다시피 이 학년 같은 경우에는 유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등교를 하게 됩니다. 자, 달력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 주에는 유월 팔일부터 십이일까지는 일 학년만 등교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 삼 학년이 등교를 하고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는 이 학년이 등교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유월 이십구일부터 칠월 삼일까지는 일 학년만 등교를 하고요. 그 다음으로 칠월 육일부터 십일까지는 삼 학년이 등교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요. 칠월 십삼일부터 십육일 목요일까지 이 학년이 등교를 했다가 칠월 십칠일부터 칠월 이십이일까지 삼 학년이 시험과 관련된 사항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 다음 칠월 이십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이 학년이 지필평가를 보고요. 그 다음에 이십구일 수요일부터 삼십일일 금요일까지 일 학년이 등교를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칠월과 관련된 안내사항이었고요. 그 다음으로 팔월로 넘어가 보면요. 성적 확인을 위해서 어, 월요일, 화요일, 그러니까 방학이 되기 전 월요일, 화요일은 삼 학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오, 육, 칠, 수, 목, 금 같은 경우에는 일 학년이 등교를 하고요. 그 다음에 십이일, 십삼일은 일 학년이 등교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팔월 십사일이 방학식인데요. 방학식 같은 경우에는 원격 수업으로 진행하는 것으로 확정되었습니다. 하다 보니 어, 삼 학년 같은 경우에는 등교를 이십일 일 하게 되었고요. 이 학년 같은 경우에는 십팔 일, 일 학년도 마찬가지로 십팔 일 진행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원격 수업 같은 경우에는 삼 학년이 삼십칠 일, 그 다음에 일, 이 학년이 사십 일 진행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도 잠시 안내를 드렸지만, 어, 삼 학년 같은 경우에 칠월 이십일 월요일부터 이십이일 수요일까지 지필평가를 보게 되고요. 제가 알기로, 어, 여덟 개 과목 정도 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칠월 이십사일 금요일부터 칠월 이십팔일 화요일까지 이 학년이 지필평가를 보게 됩니다. 제가 알기로 이 학년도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여덟 과목을 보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안내드릴 가정통신문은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학원, 피씨방 등 다중이용시설을 이용 자제를 당부드린다는 가정통신문이 되겠습니다. 어, 학생, 학부모님들 모두 아시겠지만 지금 원래는 치-, 좀 추세가 줄어들다가 등교개학 플러스 그 다음으로 뭐 피씨방이나 그 다음에 교회나 그런 다중이용시설을 통해서 집단 감염이 되는 상황이 지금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태원 클럽 첫 확진자가 나온 지 엿새 만에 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런데
이태원 클럽을 다녀온 인천 학원 강사에서 시작된 N차 감염이 무섭게 번.
그래서 교육부에서는 오월 이십팔일부터 유월 십사일까지 이런 다중이용시설을 자제를 해달라는 당부가 지금 내려왔습니다. 특히 학원을 학생들이 대부분 다니고 있는데 이태원 클럽을 통해 인천 학원 강사가 감염되는 경우도 뉴스를 통해 알려져 있고요. 서울에 있는 미술학원이나 여의도 학원 강사가 어, 집단 감염의 그런 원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 알고 계시죠? 또한 부천 같은 경우에서도 집단 감염이 의심되고 확진이 되어서 전반적으로 온라인 수업, 원격 수업으로 돌아간 상황을 학생 여러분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주간 학원이나 피씨방 이런 곳을 자제를 해달 것을 당부를 드리고요. 어, 만약 혹시 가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어, 손소독제 이용 그리고 마스크를 꼭 착용을 하여, 어, 학교로 왔을 때 집단 감염이 전파되지 않도록, 어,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가격리가 되거나 등교 수업이 중단되는 경우에는, 어, 선생님들이나 그리고 여러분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 모두가 큰 피해를, 어, 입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당분간 이런 곳을 자제해 주시는 것만이 우리가 코로나십구 이전의 상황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두 가지 가정통신문 안내해 드렸고요. 어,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가정통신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브리핑을 통해서 나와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